자신 만땅 추석.
<laughs>
아, 나와!
무슨 자신만땅 추석이야. <laughs> 미쳤냐?
여러분들 요즘에 여기 젊은 친구들 많잖아. 이십 대 친구들. 그 줄임말 그런 거 있잖아. 그런 거 좀 한번 내봐. 우리가 맞춰볼게.
아, 나 저거 솔직히 나 저거 궁금해. 티엠아이. 요즘에 이렇게 티비 같은 데 보면 티엠아이라고 이렇게 가끔 나오거든?
어, 저 뭔지 무, 마, 맞춰보라고? 티엠아이? 음,
나는 그냥 그래서 엠티로 읽어버렸어, 그냥. 기, 이, 이, 이 해석하기 싫어가지고.
어, 나도 뭔가.
저 티엠아이가 뭐지? 아, 너무 많은 정보.
아, too much information. Information은 그거 아니야?
카운터.
카운터.
카운터, 카운터.
카운터잖아.
어. 카운터에서 지식을 많이 얻는 거야? 아, 일 안 하고 컴퓨터질 하니까. 얼죽아.
얼어 죽을 아저씨.
얼라가 죽이.
아, 얼어 죽어도 아이스 아메리카노. 아, 와, 존나 많아.
꾸앙, 꾸앙꾸는 뭐야?
꼬안꼬? 꼬롱내 나는, 꼬롱내 나는 씨발. 아, 진짜. 꾸안꾸는 뭔지 알아?
뭔데?
꾸민 듯 안 꾸민 듯. <laughs>
그러니까 저런 게 나는 신기한 게 만나, 만나면은 이렇게 어? 꾸안꾸? 이렇게 되는 그, 그 이해가 되는 거야 서로.
그러니까 너무, 어, 너무 웃기다. 페나저.
펜으로 아, 저 새끼 죽여버려. 아, 너무 억시다. 어.
그래.
지만추, 자만추.
자만추. 자신 만땅 추석.
<laughs>
아, 나와!
무슨 자신만땅 추석이야. <laughs> 미쳤냐? 약 처먹었냐?
뭔데 그거 뭔데? 자만추 뭐야 여러분들? 자만추 뭐야? 아, 자연스러운 만남을 추구. 별 다 줄? 어, 별풍선 다 줄게.
그런 줄임말 쓰겠냐 일반적으로.
에빼시 너 알겠냐 너?
에빼시 그거 아니야? 애 빼서 시원하다?
에빼.
그런 줄임말 쓰겠냐 일반적으로.
어, 괜찮다. 그 느낌이 있었다. 에빼시?
어, 애 빼서 시원하다 뭐 이거 아니야?
애교 빼면 시체. 와, 씨. 반모 존모? 두부 반모 아니야 그거는?
와, 진짜 어렵다. 무슨 시험 보는 거 같아.
그러니까.
아, 반말 모드, 존댓말 모드. 와,
음. 아가리, 아가리만 벌리면 구라.
구라. 아, 아벌구는 이거, 이거는 좀 알지.
그건 다 알지.
예.
음.
뭐라고? 룸고? 룸빵에 갔다가 곡소리 나게 울었네. 룸곡이 눈물이라고? 아, 그, 그, 그딴 거야, 이름이. 아, 존나 웃기네, 진짜.
아, 이것들을 실제로 다 알고 있는 거야, 자기들은, 여기 사람들은.
어, 그러니까 다 이렇게 내겠지. 상기자는 알아.
며칠 전에 알았어, 며칠 전에 방송하면서. 삼기다.
상기자 존나 웃겼는데, 진짜 상기자. 아, 처음 들었을 때. 오늘 우리 오늘부터 상기는 거야? 아, 씨. 사기가 이제 사잖아. 그 다음은 삼이잖아. 그래서 상기다로 이렇게 했, 한대.
음. 그러니까 소위 뭐 썸 타는 그런 거를 이제 삼기, 삼기고 있다.
어.
뭐 이제 이, 이 하...
떤데. 이제 썸을.
엄근진. 좀 반찬 이름 같다. 이름, 사람 이름 같기도 하고. 엄격하고 근질없고 진격해라.
아, 존나 억지로 만들어내네, 진짜. 씨.
그러니까 말, 말도 안 되는 걸 다 줄여, 줄이는데 뭐 어차, 어차피.
씨발 비용? 그냥 말대로 씨발 비용. 그거 아니야? 비용신?
스트레스를 받지 않으면서 쓰지 않을 비용, 시발 비용.
와, 또 어렵네, 진짜.
와, 하여튼 됐어. 뭐 여기까지 해. 어, 뭐 혼란스러워.
머리 아프다.
어, 머리 아파.
아니, 하도 줄임말을 많이 쓰길래 좀 괜찮은 거 있나 싶었더니만은 아이씨, 모르겠어.
음. 아, 도통 모르겠어. 근데 이거를 육성으로 하냐? 뭐 간단한 것들은 하겠지.
상기자 같은 거, 막 그런 거.
응, 뭐, 어. 샵지가 시아버지라고?
아, 무슨 인스타야? 샵 시아버지, 샵 강남. 쓰지 마, 샵 대가리야.
그냥 표준말 써. 우리가 늙어서 그런가?
별로 와닿는 그런 게 없다. 늙어서 그런 거다, 이거는 다.
음, 늙었나 봐 진짜.
어렸을 때는 이제 저런 게 졸라 신기하고 막, 어, 웃겼겠지. 어른들처럼 막 그러잖아. 어, 어른들이.
아, 이렇게 점점 우리도 늙어가는 건가 봐.
막 엄마들이 저런 말 쓰면은 뭐라는 거야? 막 이러는 거랑 똑같은 거야.
음. 아니, 며칠 전에 우리 담배 사러 갔을 때 중학생 이제 팬 애들 만났다고 했잖아. 그 편의점 앞에서 너 있을 때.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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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아, 이 새끼가 내가 아이스크림 사, 사줬단 말이야. 이 새끼, 아, 뭐라는 줄 알아?
뭐래.
아이스크림 까쳐 먹으면서 어 그래, 야, 잘 먹고 갈게 형. 근데 예 형, 예 고맙습니다. 이제 그러고 있는데 딱 들린 거야. 김호재승 이리 이를 떨어.
나 들었어.
그치, 야, 뭐, 형 뭐라 그런 거야? 그랬더니 김호재승
그게 뭔 말이야?
그게 뭐야? 그랬더니 지도 몰라. 이게 뭔 말이야?
그냥 지들끼리 쓰는 말이겠지 뭐.
몰라. 그러니까 김호지는 이제 좋다라는 거 아니야. 내가 그랬지. 그런 <laughs> 같은 말 쓰지 말라고. 말도 이렇게 김호재승.
에어컨 이제 끄자. 아, 비신새끼. 김호재라는 친구가 아이스크림 내기에서 이긴 거 아님?
뭔 개소리야. 내가 사줬다니까.
<laughs> 그래서 김호재스 <laughs> 이런 거라고? 어, 씨, 새끼 너 똑똑한데?
다음에 만나면 내가 거기에 김호재라고 있는지 한번 물어볼게.